자, 여러분, 저 고종훈 선생님입니다. 이십육 년 시즌 온라인 모의고사, 자, 드디어 이제 시작합니다. 제가 이제 이 온라인 모의고사는 이천십오 년부터 제가 개인 사이트에서 이제 해왔었습니다. 이번에가 이제 네 번째 시즌이네요. 그래서 이제 이천십오 년부터 지금 열두 번째 시즌이 지금 시작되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, 보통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개념 한 바퀴, 그 다음에 기출 한 바퀴나 두 바퀴 정도 돌리면 모의고사를 치면서 이제 자기 내공을 좀 점검하고 어디까지 완성됐는지 이런 걸 이제 확인을 좀 해갈 필요가 있죠. 자, 그래서 요 모의고사를 여러분들이 이제 주기적으로 규칙적으로 응시하면요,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. 시월부터 시작해서 국가직과 지방직 사이에 이제 오월 말까지 보통 온라인 모의고사를 운영을 합니다. 자, 여러분, 이 온라인 모의고사는요, 네 개 텀으로 이제 나눠집니다. 제일 처음에 나오는 게 이제 기.섞모예요. 이 기.섞모 저희 창작품입니다. 자, 요거는 이제 기출 문제를 변형을 안 하고 그대로 섞었습니다. 자, 그대로 섞은 게 바로 이제 기.섞모고요. 요게 이제 십사 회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시즌 원과 시즌 투는 이제 순수 창작 모의고사죠. 요거는 최근 국가직, 지방직, 법원직 경향에 맞게 문제를 출제를 합니다. 여러분들이 다들 뭐 선배들한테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진짜 비슷하다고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국가직과 지방직 사이에 이제 지방직 대비 온라인 모의고사 십사 회를 합니다. 자, 여러분 간단하게 제가 소개 말씀을 좀 드리면, 이 기.섞모의 경우에는 물론 이제 꼭 지켜지는 건 아니지만 실전보다 딱 한 오 점 어렵게 출제한다는 게 저희들 출제진의 어떤 그 목표, 기조라고 할까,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국지서법, 자, 우리 직렬 기출을 한 팔십 퍼센트. 그 다음에 이제 기타 직렬도 또 되게 좋은 문제가 많거든요. 그래서 이제 기타 직렬 문제 한 이십 퍼센트. 요걸 이제 막 섞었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제 기출 문제라고 해서 외워서 풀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. 막 문제 막 섞어 놓으면 굉장히 새롭습니다. 자, 요 기.섞모, 요 기.섞모가 이제 시월 십삼일부터 시작하는데 작년 보니까 작년보다 일주일이 늦어졌더라고요. 요건 이제 아마 추석 연휴가 이제 중간에 끼어서 그렇습니다. 자, 여러분 요 기.섞모가 이제 드디어 시작이 되고요. 요 기.섞모 십사 회가 끝나고 나면 이제 시즌 원으로 가는데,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걸 이해를 하셔야 돼요. 저희 시즌 원이나 시즌 투가 뭐 실제 시험보다 뭐 너무 어렵다 이렇게 이제 불평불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원래 모의고사는 실제 시험보다 한 오 점 어렵게 준비하는 게 맞습니다. 그리고 올해 국가직은 좀 너무 쉬웠지만 지방직은 그 정도면 난이도 적절한 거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거기다가 법원직은 또 좀 어려워요. 그래서 이제 그런 걸 좀 감안한다면 저희들 뭐 시즌 원 정도는 이제 뭐 작년이나 올해 법원직 문제 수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지방직보다는 그래도 한 오 점 어렵다. 요렇게 출제하는 게 이제 저희들이 목표입니다. 알겠죠? 자, 그 다음에 시즌 투도 특별히 어렵게 낼 생각이 없습니다. 이제 요즘에는 이제 뭐 문제를 좀 평이하고 깔끔하게 내는 게 추세니까 특별히 시즌 투가 어렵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그냥 이제 실력 점검을 위해서 꾸준히 응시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국가직과 지방직을 이제 뭐 대부분 이제 요걸 준비하실 텐데 너무 크게 부담 갖지 마시고요. 그냥 이제 일주일에 두 번씩 모의고사에 참여하면서 해설 강의 듣고, 해설 강의를 다 들으면 좋지만 저는 또 그걸 뭐 무조건 다 들으라 말하지 않습니다. 총평 정도 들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자기가 틀린 문제 뭐 그런 정도만 해설을 들어도 뭐 바를 옮겨가면서 이제 그렇게 들어도 될 것 같아요. 저희들 뭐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제가 뭐 해설 강의 뭐 한 시간씩 하고 그런 사람 아닙니다. 해설 강의는 딱 삼십 분, 총평까지 시작해서 딱 삼십 분. 자, 난이도 정답률 보고 해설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로 많이 틀린 문제 위주로 좀 자세히 해설을 합니다. 그래봐야 딱 삼십 분이에요. 자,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끝나고 나면 문제지, 그 다음에 이제 해설지, 통계 모아서 이제 책으로 출간을 합니다. 그런데 이제 이십오 년 시즌과 달리 이번에 이제 이십육 년 시즌은 기.섞모하고 시즌 원은 끝나고 나서 통계 모아서 출간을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시즌 투는 어, 너무 좀 시험이 이제 촉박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시즌 투는 시험이 진행되고 있는 중에 아마 출간이 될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시즌 원과 시즌 투가 전부 일월 달에, 일월 초중순에 이미 다 출간이 될 겁니다. 자, 여러분, 어, 뭐 늘 제가 말씀드리지만 끝나고 나서 응시할 수도 있어요. 근데 가급적이면 그 응시 기간에 응시를 해주시면 그게 이제 통계에 반영되거든요. 저희가 이제 통계를 알아야 문제 해설하기도 좋고 뭐 지면 해설이나 뭐 영상 해설이나 좀 하기 좋습니다. 그래서 저희 이제 온라인 모의고사는 수험생과 강사가 이제 함께 만들어가는 콘텐츠다. 뭐 저도 십이 년 동안 이걸 한결같이 해왔기 때문에 나름 자부심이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믿어주시고 그다음 이제 여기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면 너무너무 고맙고요. 그다음에 아마 이제 저희 회사에서도 어, 여러분들의 응시를 독려하기 위해서 각종 어떤 혜택을 좀 줄 겁니다. 그래도 지금까지는 뭐 천몇백 명씩 응시를 하고 그래갖고 이제 통계 내는데 큰 어려움이 없었는데, 어, 이십육 년 시즌 걱정입니다. 여러분들이 좀 적극적으로 좀 참여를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고요. 시월 십삼일 영 시부터 이제 기.섞모 시작합니다. 자, 여러분 같이 한번 해보시자고요. 자, 여러분 요걸로 자, 간략한 어떤 안내 말씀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